철갑 상어. 박물관은 결국엔 이 상어의 인생을 빼앗을 뿐이야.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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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재능은 있지만 하기 싫을 땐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현실적으로 말해드려요? 재능이 있는데 하기 싫으면 굶어봐야 돼요. 진짜 돈도 존내 못 벌어보고 진짜 굶어봐야 돼. 그래야 아 씨발 열일해야 되겠다. 진짜 한번 쫄쫄 굶어봐야 일 존나 해야지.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큐리얼 쿼드룹입니다. It's Animal Crossing 맛집 쿼드룹. What's up? 오랜만에 킹물의 킹 동물의 숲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솔직히 정말 많은 행복을 누렸습니다. 조회수도 잘 나오고 동물의 숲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대부분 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동물의 숲에서 유일하게 안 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뭘 것 같아요 여러분? 바로 힐링입니다. 힐링. 맨날 유튜브 각만 보고 힐링 한번 하지 못한 저 동물의 숲으로 힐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링을 리얼 한 번도 못했어. 그냥 유튜브 각 뽑을 생각만 했지. 오랜만에 나의 후원 유도 접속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힐링하는 마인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특징, 뭐 동물의 숲을 사서 일만 한다 이러시는데 미국이 더해요. 미국 부심은 아니지만 미국 고인물들 찾아보시면 레게노예요. 레게노. 걔네는 밥도 안 먹어. 밥도. 한국 종특이 아니야. 동물의 숲 종특이야 그냥. 자, 오늘은 화 절대 안 내고 짜증도 안 내고 오로지 힐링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광고. 와, 벌써 가을이네. 복숭아가 마침 먹고 싶었는데 복숭아 하나 냠냠 해봐야겠다. 아, 와, 상콤해 이 식감. 와, 힐링돼.
Hello.
어, 아, 우와, 이거 뭐야?
Nope.
와, 새총 없어? 개같은. 아, 아쉽다. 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이거 해야지. 와, 할 말이 없네. <laughs> 차돌쿤 잘 지냈냐는? 저 양꼬치가 아직도 사... 잠깐 시간 있어? 아, 스쿼트 백 개? 손에 있는 거나 내려도. 아, 차돌쿤 운동은 정말 좋은 거야. 근데 손에 있는 거 몇 칼. 날씨가 너무 좋다.
와, 선선하니. 아니, 이것은 뭐지? 어이, 어이, 어, 사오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아니! 꾸벅 리액션을 배우다니.
정말 힐링돼 행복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와, 바닷냄새 너무 좋다. 이런 바다에 드라이브 오면 얼마나 좋을까. 물고기 낚싯대도 없네. 아이씨. 어? 사오! 여긴 엘린의 집 앞인데 너 설마 사랑 고백? 어! 엘린의 집 앞에서 뭐 한 거야 방금? 못 본 척 해줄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잘 되라 고백해. 하지만 불법 행위는 안. 야! 야호! 우와, 나 실잠자리 처음 잡아봐. 어떡해. 꽃이 이렇게나 많은 마을이었다니. 심적으로 안정돼. 아, 꽃냄새. 어? 귤? 멀쩡한 귤이잖아. 먹어볼까? 어? 껍질도 안 까고 먹었더니 식중독이 일어날 줄 알았더니 이런 힐링 효과가 너무 맛있어. 저것은 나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나비! 아, 아씨, 나방이네. 아! 새로운 주민을 찾으러 마일섬에 가볼까? 지금까지 새로운 친구들을 찾지 않았어. 바로 한번 마일섬에 가봐야겠어. 어이, 도도쿤, 잘 지낸다능?
안녕하시오.
헐.
마일섬에 가보고 싶어. 야호! 어떤 인기 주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것이 모험의 설렘? 떠나자! 이 새로운 섬은, 우와, 뭐가 뭣도 없네. 하지만 설레. 아무도 없는데요?
이번 성공이다. 크크크.
아, 하지만 괜찮아. 다른 곳에 갔다 온 것만으로도
나에겐 충분한 힐링이었다고.
너구리한테 가서 지금 당장 토지 매각을 해야겠어. 왜 안 돼요? 열 명이 안 된다니까? 나에겐 충분한 힐링이. 아니야, 괜찮아. 나는 충분히 지금 있는 친구들로 좋아. 엘리 잘 지냈어? 선물이야. 세상은 돈이야, 엘리. 만벨 받아. 어이, 사오! 별건 아니고 만벨이야.
힐링하는 거 맞아? 물음표.
세상은 돈인데 나는 가진 게 돈밖에 없는데 잡초라도 줘볼까? 돈을 안 받는데 잡초를 받겠냐?
이로써 배웠다! 세상은 돈이 다가 아니야! 이런 악마의 게임! 이런 악마의 게임! 다 버려버릴 거야! 이런 쓰레기 같은 돈은 중요치 않았어. 돈은 필요 없는 거였어. 돈보단 친구라고. 아무나 가져가라 그래. 마치 여주인공처럼 울면서 뚜룹은 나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오랜만에 나의 이쁜 집. 아이씨, 바퀴벌레. 아, 힐링인걸. 어떤 생물이 내 집에 살고 있다니. 나는 사실 동거 중?
뒤져라.
동시에 이 포스터는 나의 친한 친구 선바님이 나에게 줬던 소중한 포스터. 문대야, 잘 지내니? 본 적은 없지만 그립구나. 친구와의 우정이 이 포스터에 담기다니. 민식아! 살아있었구나. 민식아! 정말 많이 커졌네. 행복해. 민식이가 잘 자라고 있다니. 민식아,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자. 어? 바퀴벌레 안녕? 잠시 오른쪽을 보고 있어봐. 얍! 오라라? 친구 어디 갔어?
친구, 어디 갔어?
에이, 정말 부끄럼장이 숨었구나. 난 요즘 설사를 싸서. 뭐야, 건더기가 없... 아, 어디서 자꾸 기어나와. 아, 아. 야! 드디어 부끄러움이 없어졌구나.
안녕하시오.
돈보단 친구라고. 태식이 황식이 잘 살아있었구나 임마. 내가 너네 보고 싶었어. 전기세 아까우니까 불은 끄고 다녀 임마. 아, 회덮밥 땡기.
Quadra kill.
힘들다 얘들아. 더 피폐해지는 것 같아. 어떻게 힐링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도박. 힐링인데? 인생의 현탈 느꼈다. 너네도 너네 인생을 가서 살아. 철갑 상어. 박물관은 결국엔 이 상어의 인생을 빼앗을 뿐이야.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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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다. 박물관도 결국 인간의 욕심이야. 오, 오, 개 큰 건데? 이곳에서 저리 가! 인간들이 널 잡을 거라고! 어이, 도망가! 나는 소리친다. 인간들은 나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인간들이 만든 나쁜 시스템 유튜브 광고까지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꽐루. 힐링 진짜 개어려운데? 힐링 왜 이렇게 어려워 얘들아? 인간들은 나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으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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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으르라 으르라 으르라.